어, 요번에 비행기가 없네. 아, 근데 전판은 내가 너무 <laughs> 예능 그림을 너무 크게 그렸다. 아. 그래, 저 차가 절로 갈 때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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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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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오오오. 음. <laughs> 야, 이 나쁜 새끼야. 미쳤나? 응? 오늘의 길리 고맙게 쓰가소. 내 이은혜 잊지 않겠디. 음. 아이템이 아주 그냥 기가 나는구만, 이 양반 그냥. 저 뒤. 부스스? 어림도 없네. 오, 내 오른쪽 뭐야 이거. 와, 내 뒤에 아직도 있었다는 게 소름이네. 저기 하나, 일 평집 하나. 와, 근데 쟤가 자기장이야. 쟤 진짜 압도적이다. 일 평 싸우고 있을 때 왼쪽으로 감아야 될 것 같은데 나는?
얘네는 다 차가 있어, 근데. 차를 죽인 건가? 제발. 거의 다 왔다. 오, 수류탄 봐. 서로 수류탄 좀 빼라, 좀. 어이! 야, 쟤 수류탄 하나 더 던진다. 어이구야. 나 본 건가? 이야! <laughs> 이야, 이게 뭐야? 야, 이거 왜 차바퀴 안 터지냐? 무적인가? 야, 뭐야. 나 이 새끼 나 박, 나 보고 있는 상태에서 박으러 온 줄 알았어. 야, 뭐야, 이거. 형님, 이게 비존입니다.
톰킨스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.
야.
양, 와우.
와, 형님 너무 달아요. 이게 비존입니다, 이게. 야, 이거 그냥 진짜 레이저 갖고 치네, 그냥 이거. 야, 형님, 미션 완료. 아, 근데 부스스가 없는 게 아쉽긴 했다. 부스스가 없던 게 조금 아쉽긴 했는데 너무 달아요, 형님. 이걸로 애기도 까까 하나 사주겠습니다.